바로 미혼모가 모든 어려움을 겪고서 생명을 소중하게 탄생시켰다라는 것을 칭찬해주는 사회가 되자.
어디 들리나요?
미혼모에게 용기와 희망을 이라는 그런 슬로건을 만들었어요.
언제나 난 여기서 말하고 있어요. 엄마의 숨결, 아빠의
우리 한국교회는 낙태죄 폐지 반대 서명운동을 벌인 적이 있습니다.
언제나
어, 그런데 이 서명운동을 하던 중에 교회 안팎에서 제가 어, 들었던 소리, 별로 우호적이지 않은 그런 소리를 좀 어, 많이 들었습니다. 어, 미혼모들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런 미혼모들에게 다만 몇 푼이라도 주면서 지원하면서 우유값이라도 주면서 이런 어, 서명운동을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런 어, 비난의 소리를 상당히 많이 들었습니다.
엄마의 얼굴 보고 싶어요. 아빠의 손을 잡고 싶어요. 그 따뜻한 품에 날 안아주세요.
사실 미혼모들이 얼마나 어려우냐면, 물론 미혼모들을 위해서 정부가 지원하는 것들도 어, 제법 있습니다. 그리고 미혼모들을 위한 여러 시설들이 교회 안에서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시설에서 일정 기간만 지나면은 그 미혼모들은 나가야 돼요. 그래서 이 아기를 낳으면서 사회의 온갖 냉대, 그리고 여러 가족들로부터 소외당하고 또 친구들로부터 따돌림당하고 하는 온갖 냉대와 편견을 다 이겨냈는데, 이제 정말 어려운 것이 닥쳐온 것이 아이들 우유값, 애기들 애기 우유값, 그리고 하루하루 어떻게 먹고 살 것인가, 이것이 그들에게 정말 어려움이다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하지 말아요. 나를 외면하지 말아요. 내 작고 약
그들이 지켜낸 생명, 정말, 정말 용기를 가지고 지켜낸 생명입니다.
엄마의
그렇지만 그들이 보호하기 어려운 생명이다. 그들 자신이 보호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이제 바로 그런 아이들을 우리 사회가 보호하고 생명을 자라나게 하는 일, 그것을 이제 우리가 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본당에서부터 모금 운동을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전체까지 확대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어요.
내 목소리
그리고 정말 이 미혼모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면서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느끼고 있어요.